감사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또 우리 어, 가수 한 분을 모셔볼 건데요. 우리 김기라 가수님을 한번 모셔볼 테니까요. 어, 우리 김기라 가수님 모셔보고 여러분들 어, 우리 김기라 가수님은 부산에서 오셨어요. 부산에서 오셔가지고 어, 목소리가 좀 특이해요. 어, 우리 김기라 가수님은 어, 친구입니다. 어, 친구네. 우리 김기라 가수님도 어, 마흔아홉, 저도 마흔아홉. 그래서 친구인데요. 여러분들 많이 <laughs> 사랑해 주시고요. 자, 요거요? 그거요? 아, 그래요? 우리 친구 해요, 그럼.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기라 가수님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게로의 김기라입니다. 아, 오늘 좋은 일 한다 그래서요.
네.
아주
응. 응. 아주.
일찍부터 서둘러서 이렇게 또 도움을 받아 이렇게 또 차를 타고 왔습니다.
응. 네.
뭐 이게 후원함, 후원함이 저기 있는데, 예, 관심 가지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응. 네. 네.
예. <laughs> 어, 우리 친구 도희, 어, 노래도 너무 잘하고요. 어, 매력이 넘치지요.
에이, 또.
이쁘지? 예, 착하지?
아, 좋아라. <laughs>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라서, 예, 전화 한 통에 바로 뭐 망설이지 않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네.
아까, 예, 아까 김태풍 가수 노래 너무 잘하지요?
정말 거절도 없이. 응. 네.
저래 노래 잘하는 가수 앞에 뒤에 노래하려고 그러면 한마디로 경상도 말로 쫄려요.
네, 그렇죠.
<laughs>
쫄려요. <laughs> 근데 안 쫄려요. 노래 또 잘하십니다.
쫄려요.
그래서 또 가수로서는 한참 선배예요. 어, 우리 친구라 그렇지 가수로서는 한참 선배고요.
<laughs> 친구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예, 친구예요. 그런데 우리 김기라 가수님은 우리 혹시 고향이 좋아, 고향이 좋아 노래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고향이 좋아. 어디 꼬리표가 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네, 고향이 좋아 김상진 씨 노래죠?
아.
김상진 씨 막내 동생이에요. 네, 여러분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 김기라 친구에게 오늘 좋은 일 하니까 와서 노래 한 곡 해달라도 그럼 내가 가야지 하고 오신 거예요.
음.
여러분들 첫 곡 뭐 하실래요?
아, 저 첫 곡을요, 어, 특, 이렇게 아주 특별한 곡으로 골라봤어요.
네, 오케이.
나는 홍매화. 예, 가수 원곡자가 있는데 한번, 예, 불러보려고요.
<laughs> 네, 제 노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홍, 예, 예, 나는 홍매화.
아유, 나 아직까지 시간이 두 시간 흘러갔어도 내 노래 못했는데, 아, 겁나 좋은 얘기네.
<laughs> 예, 부산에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제가 방송할 때마다 나는 홍매화는 빼놓지 않고 부르는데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좋은 곳에서 한번 불러봤으면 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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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죠. 응, 응. 네. 사랑합니다.
아, 괜찮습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나는 홍매화 갑니다.
자! 갑시다, 나는 홍매화.
세찬 눈보라 속에 붉게 피는 어여쁜 나는 홍매화, 당신 가슴에 꽃이 되어 이 세상에 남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피는 꽃이 당신은 어이하여 모르시니까 설화 속에 묻혀있는 작은 꽃송이 사랑을 알아주세요. 사랑이 뒤돌아보고 계시면 기다려요 나는 홍매화. 가수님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는 홍매화 별 어, 모자라게. 자, 세찬 눈보라 속에 붉게 피는 어여쁜 나는 홍매화,
어, 나도 홍매화.
당신 가슴에 꽃이 되어 이 세상에 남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피는 꽃이 당신은 어이하여 모르시니까 설화 속에 묻혀있는 작은 꽃송이 사랑을 알아주세요. 사랑이 뒤돌아보고 계시면 기다려요 나는 홍매화. 사랑이 뒤돌아보고 계시면 기다려요 나는 홍매화.
아따,
아, 감사합니다.
나보다 노래를 잘하면 어떻게라고요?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원곡자가, 예, 원곡자 색깔이 틀린데.
네, 네, 네.
예. 음.